아, 예, 안녕하세요. 니케입니다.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다이소에서 산 물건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가끔씩 어, 외부에서 라이브 활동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웠지만 겨울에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촬영하러 가려고 이것저것 장비를 챙기다 보면 어, 다른 장비들, 예, 다른 장비들 소소하게 챙겨야 될 게 있어요. 근데 가방에 다 넣고 다니면 힘들기 때문에 어, 이동하면서 충전하는 선이나 그리고 뭐 에어팟 같은 거 그 주머니에 넣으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, 뭐 이런 에어팟 같은 거, 이어폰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이런 물건들 넣는 가방이 필요한데 다이소에 갔는데 너무 귀여운 게 있는 거예요. 가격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삼천 원인가? 예, 오천 원인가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 기억 안 나요. 너무 귀엽고 여기도 너무 귀엽고 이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약간 좀 뭐 토끼 같은 음, 그런 캐릭터인데 되게 뽀송뽀송합니다. 예, 관리는 되게 잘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워서 사게 됐고요. 이 귀여운 캐릭터 잘 유지하면서 여기다 핸드폰도 넣고 뭐 충전하는 선도 넣고 뭐 에어팟도 넣고 하면 앞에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 너무 편할 것 같아서 예, 샀습니다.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짱구 캐릭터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를 옛날에서부터 팔았었어요. 이건 천 원입니다. 옛날부터 이런 걸 팔았었는데 근데 제가 굉장히 아끼는 충전기가 있어요. 음, 거의 이것 때문에 산 거죠. 음.
어, 이렇게 넣는 거구나. 아끼는 예, 충전기가 있는데 이, 이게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이게 초고속 충전기예요. 아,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? 설명서를 봐야겠는데. 음. 팔 핀.
치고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음. 음, 근데 좀 섬세하지는 못하네. 네. 음, 간격이 좀 좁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뭐 천 원 치고는 할만하다. 네, 오늘 다이소였고요.
어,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. 요거는 요게 맞지 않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칼로 좀 자르면 될 것 같아서 음, 오래 쓰기 위해서 예, 귀여운 거. 예. 이상이었습니다.